아. <laughs> 어, 지금 끝났어? 어, 마지막으로 소주 한 박스 갖다 주고. 어, 열한 시 십육 분이네. 저 화장실에서 나왔대. 어, 여기 청소하는 아저씨가 청소. 낙서해서 화장실. 어. 야, 오늘 홈플러스 저기, 어, 잘 썼어. 딱 맞대. 그 간장을 통을 여기 또 갖고 가고, 간장이 튀어갖고, 바닥을 한번 닦았어. 어, 벽하고. 근데 간장 냄새 엄청나다. <laughs> 어, 간장 냄새가 많이 나. 음, 바닥을 닦긴 닦았어. 음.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음, 수고해요. 내일 이쪽 아저씨 또 나온대. 일요일인데 또 온대. <laughs> 어우, 팔굽 아프다. 어, 일본 홋카이도인가 후쿠오카인가 홋카이도겠지? 이 주 뒤에요. 이 주 뒤에. 그 해저화산, 어, 그런 거, 쓰나미 구경하러 간다나 봐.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면서 위치가 좋은 걸 알-, 알고 있나 봐. 거기 가서 보면은 보일 것 같다 그러면서 안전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잖아, 저기 랑카이 해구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그 일본 여자 만화가가 얘기했듯이 자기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에 어, 반감기를 <laughs> 좀 해서, 어, 크게, 어, 느꼈는데 나중에 보니까 별로, 어, 크게 느끼지 않아도 될 정도로 삼십만 정도는 <laughs> 피해를 보겠지 하면서 어디야? <laughs> 어, 전체가 아니라 그만큼 대피를 잘했나? <laughs> 야, 매미가 울어. 매미가 울더라. 어, 이제 매미 우는 시간이야. 여름이란 얘기야. 매미가 울면 여름. 그래서 육이구. 난 내일 무슨 일이 좀 있나? 그래 봤더니 의미가 없어. <laughs> 어, 못하는데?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어, 이상해. 오, 기침에 뭐가, 뭐가 있나 봐. 어. <laughs> 이상해. 어느 놈 새끼가 감기를 버티고 다녔어. 알 수 없는 감기. <laughs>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에이, 없어져라! 해체해라! 아이, 없어져라! 대한민국에서 싸그리 없어져라! 그러면서, 어, 범죄자들끼리 나중에 저, 올코니 들으기냐면서 싸움질 하겠지. 그건 그들의 문제야. 대한민국에서는 없어져야 한다. 아이고, 시-, 신발이, 신발이 좀, 어, 힘들었나. <laughs> 왜 그래? 음, 없어지겠지. 그만큼 얘기했으면 철들 날 되겠지. 정신 차려야지. 완전히 없애버려. 판, 판, 파탄 지점 만들어놨어. 완전히 분쇄시켜버려. 없애버려. 그래야지 깨끗해. 어. 그래야지 범죄자들이 다시, 어, 땅이 잡히겠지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데 미련 갖지 마. 너 뭐했어? 어우, 직전 고색. 고색이야, 고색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. 일부러 <laughs> 야심한 밤이 전혀 아니야.
과자를 달라.
어, 이십이 분이다. 어, 이십이 분에 사십 분 차가 와야 되나 보다. 그래서 열심히 <laughs> 사람의 짓을 했지, 또. 여기 사람 있다, 야. 어. 그래서 오늘도 가나 초코를 하나 먹어야겠다. 맛있게 먹어야지. 일부러지. <laughs> 죄송합니다, 싸망. 야, 칠백 원짜리로 가나 초코 샀어. 내 몸에서 엄청난 열기와 함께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어. 가나. 냄새는 어디로 가나? 가거나 말거나. 야, 그 다 잊어. 신경 쓸 거 없어. 영원히 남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. 세상은 넓어. 어, 엄청 넓다. 어. 이 주 뒤에 쓰나미 오긴 올 거야. 아, 근데 그게 신발이가 좀 약할 것 같다. 그런 내용 아니야? 그래도 우습게 보지 마. <laughs> 음. 또 그곳에서 그렇게, 그래, 예전에 한번 했다는 거 아니야?
아, 제주도에는 별 이상 없을까? 어, 제주도도 만만치 않아. 그 동네가. 제주도, 흑산도, 그, 그, 그 무슨 도? 그 마도, 뭐, 자, 전부 해갖고 대만, 홍콩, 응? 일본, 대마도, 다 그런 곳들, 어, 남해안, 뭐, 저기, 동해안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런 곳이야. 그게 마그마 덩어리라고 하는 거지. 마그마. 마그마가, 마그마가 돼야 되는데, 어디서 마그마가 될까? 어. 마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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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그 마, 그, 그 마가, 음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농담 반, 진담 반, 몸조심들 하면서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땀 투자를 좀 했어. 어, 마지막에 그랬어. 음. 그래도 고마워요. 다 여러분 덕분에 그래도 하는 거야. 심기가 별로 안 좋은 거 보니까 이 뭔가, 어, 압력밥솥이 있나 봐. 어딘가에. 근데 이거 모른다는 거 아니야. <laughs> 어딘지. 어. 그 폭염이 엄청나게 온다고 하니까 조심하고 그래봤어. 나는 몰라. 오거나 말거나. <laughs> 고지가 저기 보인다. <laughs> 응? 해발 고지야. 어. 해저가 아니야. <laughs> 해발 고지를 점령하라. 뭐 그러면서 있어봐야지. 그럼 모두가 안전하시기 바랍니다. 잘 피서하시고 수박을 또 즐겁게 먹어주세요. <laughs> 수박을 먹어봐. 음, 달달해서 좋아. 야, 그거 스위트 아메리카 그리고 라, 카페 라떼 달더라. 그거 괜찮던데. 어, 아이스 아메, 아니, 저기 아메리카노는 그거 쓰더라고. 어, 블랙 같아. 천 원, 홈플러스 천 원씩 하더라. 어, 잘 먹었어. 근데 그 아저씨 안 보이대. <laughs> 응, 그 아저씨 오늘은 안 보이나 봐. 몰라. 일을 안 보이는 건지, 내 눈에 안, 안 찐 건지. <laughs> 커피를 한 잔, 어, 드리려고 했는데 내가 다 먹었어. <laughs> 어, 마지막에 내가 더워서 내가 다 먹었어.
스위트 아메리카노를 내가 먹었다. 그런 내용이지. 어쨌든 고맙습니다. 바이바이. <coughs> 범죄와는 거리가 멀수록 좋은 거야. 엮이지 말고 가슴에 명찰을 어, 새기고.